한양으로 가는 길이 이리도 멀다더냐. 험상궂은 날씨에 비까지 오니 정녕 낭패가 아닌가. 이런 이런, 큰일이군. 아니, 이런 산속에 불빛이? 천지신명이 날 버리지 않았구나. 하하하. 분명 이 집이 맞는 것 같은데. 이리 오너라. 걔 아무도 없느냐? 아니, 아무도 없는 건가? 분명 불빛을 보았는데. 이보거라, 문 좀 열거라. 나 이조 판서의 첫째 아들이다. 어허, 누군지 몰라도 문을 열라니까 귀가 먹은 것이냐? 내 이놈 정녕 죽고 싶은 게냐? 문을 열거라. 내가 너무 무례했소. 문을 좀 열어주시게. 무슨 문이 이렇게 단단해 북유럽 참나무로 만든 것이냐? 내 문을 열어주면 너에게 상을 내릴 것이다. 어서 문 좀 열거라, 제발. 이런 말은 하고 싶지 않지만 나랑 눈사람 만들래? 제발 문을 열어다오. 이 문만 열어준다면 네가 아무리 못생기고 나이가 많아도 너와 정혼해주겠다. 내 본디 사람의 외양은 보지 않고 심성만을 본단 말이다. 제발 이 문을 열고 나와 혼인하자꾸나. 역시 드디어 문이 열리는구나. 어우 씨발 깜짝이야. 어우 씨, 어우 아버지, 아우 씨.
너무 감동했습니다. 이제부터 자기라고 부를까요? 여보라고 부를까요? 제가 어떻게 불러드리면 될까요?
아, 교회 오빠라고 부르면 돼. 나 신천지 교회 다니거든. 물론 확진 판정도 받았어.